평안하십니까? 2021년 11월 11일 말씀 묵상 기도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구하며 말씀과 기도의 자리로 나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함께 읽고 들을 때에 우리 안에 살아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로 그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또 그 말씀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우리의 기도를 성령께서 하늘 보좌에 상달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소망을 우리가 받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께 의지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읽으실 성경은 욥기 40장에서 42장까지입니다. 오늘로 해서 욥기를 다 읽게 됩니다. 이 시간에는 욥기 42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다 듣고 난 이후에 욥이 하나님께 아뢰는 내용입니다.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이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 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에서 회개하나이다. 욥의 <clears throat> 고난의 긴 여정의 막바지입니다. 인간으로서는 감당하기 어려운 고난을 받은 욥입니다. 그의 아내마저도 그를 저주하며 떠났습니다.
세 명의 친구라는 사람들은 욥을 위로하기는커녕 욥을 정죄하고 욥을 비난하고 있습니다. 엘리후도 하나님에 대해서 올바르게 말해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마침내 하나님께서 욥에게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의 천지 창조와 또 자연에 세우신 자연의 법칙의 그 오묘함과 그 크신 지혜와 능력을 말씀하시며 욥이 하나님과 대등하게 토론하고 변론할 수 있겠는지를 물으십니다. 욥에게는 하나님의 등장이 그토록 기다리고 또 바라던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등장하셨지만 당장 욥을 회복시켜 주시거나 욥을 칭찬해 주시거나 욥을 괴롭혔던 사단을 벌하신 것은 아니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의 이야기에서 그의 어조와 그의 톤에서 우리는 많은 변화를 보게 됩니다. 욥은 하나님 앞에서 그 어느 때보다도 겸손하게 낮아집니다. 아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이 그런 모습이겠지요. 자신이나 자신을 방문했었던 그 세 친구들이나 심지어 엘리후마저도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면서 아는 척 말했었던 것을 고백하고 회개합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께 드리는 말이 말할 테니 들어주십시오. 또 하나님 저에게 알려주십시오. 묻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욥의 이야기를 봅니다. 즉 욥은 하나님께서 네가 나와 토론할 정도로 지혜가 있느냐 물으셨을 때에 더 이상 내 앞에서 입을 열지 말라라고 하는 메시지로 들은 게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그 음성을 직접 들으니 더욱 하나님께 이야기하고 싶어지고 묻고 싶어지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싶어진 것입니다. 이게 욥에게 나타난 중요한 변화입니다. 그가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에는 하나님을 멀게 느꼈습니다. 하나님을 심판주로만 느껴졌습니다. 하나님과 잘잘못을 따져야 할 것처럼 여겨졌었습니다. 그런데 직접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 하나님이 더 가깝게 느껴지고 더 친근하게 느껴지고 하나님께 말씀드리면 들으실 것 같고 물으면 하나님께서 답해 주실 것처럼 여겨진 겁니다. 욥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 마음과 그 영혼의 관계가 더 가까워진 것이죠. 영적인 거리가 가까워진 것이죠.
욥의 이야기의 마지막에서 자신이 회개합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회개는 반성이나 죄에 대한 어떤 아픈 마음으로서의 회개의 의미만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회개를 해보았지 않습니까? 그때 우리의 마음에서의 감정, 어떤 감정이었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한없이 부끄러운 나 자신도 발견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죄스러운 마음만 있거나 그래서 하나님이 두려운 마음만 있는 것은 아니지요. 그런 나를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것에 대한 확신과 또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마음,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셨다라고 하는 확신이 그 회개의 순간에 함께 우리 마음 가운데 있지요. 그래서 회개는 눈물만 있는 것이 아니라 웃음도 기쁨도 마음의 평안도 함께 있는 것이 진정한 회개이지요. 지금 욥이 그러한 회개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말 하나님과 가까워진 관계 회복을 경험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더 낮아지고, 하나님 앞에 낮아진다고 해서 수치스럽게 여겨지지도 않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회개한다고 해서 죄스러운 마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다시 나에게 말씀하시고 나의 말을 들어주신 하나님을 발견하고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욥은 굉장한 기쁨과 평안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경험했던 회개가 또한 그러한 회개였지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회개마저도 은혜의 순간이고 회개는 회복의 시간입니다. 문자적으로 보자면 욥의 그 수많았던 질문들에게 하나님께서 직접 답해 주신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욥은 하나님을 다시 만난 것만으로도 그가 가지고 있었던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어졌습니다. 모든 것 앞에서 그의 고민과 근심과 불평과 원망과 이해하기 어려웠었던 그 모든 상황들이 눈 녹듯이 녹아내린 것이죠. 하나님 한 분만 붙잡게 되어도, 하나님 한 분만 만나게 되어도 이 세상에서의 모든 불평과 고난과 어려움들이 눈 녹듯 사라지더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고 만나야 되는 이유이기도 하지요. 그리고 하나님 우리를 만나주시기만 해도 우리 마음 가운데 말로 형용할 수 없는 평안과 감사와 기쁨이 회복되는 것이지요.
그런 은혜가 계속해서 또한 우리에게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고 확신하고 그 하나님을 인하여서 마음의 평안과 감사가 끊이지 않는 그런 삶을 살기를 소원합니다. 그런 삶이 진정으로 복된 자의 삶이겠지요. 오늘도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평안하시고 기쁘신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에 그 말씀이 귓가에 꿀처럼 달게 들리기를 원합니다. 또한 동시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준엄한 목소리로도 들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를 여러분이 받아 누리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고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행복한 삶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행복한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욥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내용을 읽으며 욥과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되었음을 저희들이 읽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기만 했어도 욥이 그동안 가졌던 그 모든 고통과 질문들이 하나님 앞에서 눈 녹듯이 사라지는 것을 봅니다. 또한 우리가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만났을 때에 지난날의 그 모든 삶의 아픔이, 상처가, 원망이, 어두움이 모두 하나님 앞에서 사라지고 눈 녹듯 사라지고 또 밝아지고 하나님 주시는 평안과 기쁨으로 가득 찼던 경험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였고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계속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을 보여주시고 만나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쁘고 감사하고 평안하고 용기 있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와 동행한 하루 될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평안하십시오.